남녀 혼성 아이돌 희망편 vs 절망편. 절망편 남녀공학. 티아라 소속사에서 야심차게 내놓은 남녀공학은 여자 4명, 남자 6명인 혼성 그룹이었는데 데뷔 후 남자 멤버 열혈강호의 학교 폭력 집단 성폭행 등 끔찍한 과거가 밝혀졌고 다른 멤버들 또한 미성년자 음주, 상습 경력이 밝혀져 팀은 결국 해체되었다. 희망편 카드. 2017년 데뷔해 무려 8주년을 맞이한 카드는 여자 2명 남자 2명인 혼성 그룹이다. 국내에서는 비교적 인지도가 낮지만 매년 월드 투어를 다닐 정도로 해외에서 인기가 많아 빌보드 성적도 좋고 현재 유튜브 구독자 370만 명으로 8년째 어떠한 논란 없이 꾸준히 활동 중이다. 절망편 트리플H. 트리플 H는 현아와 펜타곤의 후이와 이던으로 구성되어 인기가 꽤 있었다. 하지만 팬사인회에서 현아가 이던의 펜을 째려보고 훑어보거나 후이가 현아와 이던 사이에서 눈칫밥 먹는 상황이 많았는데 결국 현아와 이던의 열애가 공개되었다. 이로 인해 후이만 낙동강 오리알이 되었고 이후 보이즈 플래닛 오디션에도 참가했지만 결국 탈락했다. 희망편 올데이프로젝트. 올데이 프로젝트는 데뷔 전부터 혼성그룹으로 화제가 되었는데 무조건 망할 것이라는 걱정과는 다르게 큰 인기를 끌고 있고 처음에는 멤버 간 열애설을 걱정하던 팬들이 이제는 여자 멤버들이 우찬이에게 너무 막대한다며 지적을 한다고 한다.